정부가 일본군 위안부의 피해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관련 기록물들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올리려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돕고 있는 시민 모임에서 지금까지 모은 자료를 공개했습니다. 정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여학생들이 쓴 엽서들이 벽면을 빼곡히 채웠습니다. 위로금은 필요 없습니다. 진심이 담긴 사과 한마디가 필요합니다. 지난 이천십 년 일본 총리에게 보냈다 수신 거부로 반송돼 돌아온 엽서들입니다. 무려 이만 삼천여 장에 이릅니다.
할머니들이 우선적으로 원하는 게 물질적인 배상이 아니라 어, 공식적인 사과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, 진심 어린 사과를 바란다는 엽서를 썼습니다.
천구백사십이 년 이 차 대전 당시 버마와 싱가포르 일본군 위안소에서 일했던 관리인의 일기에는 당시 위안부의 실상이 어땠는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 위안부 피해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귀한 기록물입니다. 여기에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일본군의 만행을 직접 그린 작품까지 모두 일본군 위안부 피해 기록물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남기기 위해 육 년 전부터 모은 자료들입니다.
이 그 비극적인 역사는 어, 지워져서는 안 된다. 그리고 세계인의 기억으로 자리해야 된다라는 그런 사명감으로 이 전시회를 알려내고자 어, 계획하게 되었습니다.
정부는 지난 오월 유네스코의 이들 기록물을 세계 기록유산으로 남기기 위해 등재 신청을 했습니다. 결과는 내년 시월쯤 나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.